전국 금속노동조합 경남지부 현대로템지회, S&T중공업지회는 3일 경남도청 앞에서 기자회견을 열고 국회는 K2 전차 3차 양산 사업에 국산 변속기 탑재를 신속히 결정해달라고 촉구했다. 현대로템은 차세대 전차인 K2 전차 완성차를 생산하고 있으며 S&T중공업은 K2 전차의 핵심 부품인 파워백 변속기를 생산한다. 그러나 K2 전차 2차 양산 사업 당시 S&T중공업에서 만든 국산 변속기가 내구성 시험을 통과하지 못해 외국산 변속기가 탑재된 바 있다. 당시 내구성 시험 중 고장이 나자 S&T중공업은 일시적인 조치로 해결된다고 주장했지만 군과 방사청은 결함으로 봤다. 방사청은 변속기 품질 검사를 해 문제가 없으면 K2 전차 3차 양산 사업에 국산 변속기를 탑재하기로 했지만 변속기 품질 검사가 지연되고 있다. 노동조합은 독일산 핵심 부품인 변속장치, 유체감속기, 좌우 브레이크, 정유압 조향장치와 변속 제어장치를 자체 개발하고 3차 양산 사업 검증 절차만 앞두고 있다는 입장이다. 이들은 K2 전차 파워백 국산화 결정이 늦어지면서 방위산업에 종사하는 노동자 수십만 명이 고용 불안을 겪고 있다며 일감이 없어 도산 위기 일보 직전인 중소기업을 구제해달라고 호소했다. 그러면서 S&T중공업이 자체 개발한 파워백 변속기가 적용될 경우 국가 예산이 절감될 뿐만 아니라 막대한 수출 파급 효과로 국가 경제 발전을 이룩할 수 있다며 창원과 경남도를 방산 제조업의 메카로 성장시켜 수많은 일자리를 유지, 창출할 수 있다고 전망했다. K2 전차, 독일 허락 없인 국산 파워팩 못 팔아. 방위사업청이 K2 전차 파워팩 변속기의 국산화를 추진 중이지만 정작 국산화되더라도 주요 부품은 독일에서 수입해야 하고 이에 따라 수출 또한 독일의 허락을 받아야 한다는 지적이 20일 제기됐다. 방위사업청은 K2 전차 파워팩이 국산화되면 수출이 본격화될 것이라고 해왔다. 국민의힘 한기호 의원이 방위사업청으로부터 제출받은 자료에 따르면 현재 국산화를 추진 중인 K2 전차 파워팩 변속기의 국산화율은 67%에 그치는 것으로 나타났다. 더욱 큰 문제는 변속장치와 조향장치, 브레이크, 제어장치 등 핵심 부품은 독일에서 수입해 조립한다는 사실이다.
한 의원 측은 이 때문에 K2 전차의 수출을 시도하더라도 핵심 부품을 제공하는 독일 측의 승인을 받아야 하는 상황이 벌어지게 된다고 지적했다. 방위사업청은 변속기만 국산화되면 K2 전차의 수출길이 열릴 것이라고 공언해왔다. 왕정홍 방위사업청장은 국산 파워팩이 내구도 검사를 통과하면 K2 전차가 수입 파워팩을 장착했기 때문에 겪고 있는 수출 승인 문제가 해결될 것이라며 중동과 유럽 등 세계 각국으로 국산 심장을 탄 K2 전차의 수출이 본격화될 것이라고 했다. 한 의원은 방위사업청이 K2 전차의 국산 변속기를 장착하더라도 수출 시에는 독일의 승인을 받아야 한다는 사실을 알고도 국산화만 되면 수출길이 열릴 것처럼 얘기한 것은 국민을 속인 것이라며 특정 업체에 혜택을 준 것으로 의심된다고 했다. K2 전차의 폴란드 수출 모델인 K2PL 모형 최초 공개, 현대로템의 폴란드 협력사인 HCP 회장과의 인터뷰로 본 K2PL. MSPO는 1993년부터 매년 개최되는 동유럽 주요 방산 전시회로 올해는 신종 바이러스 감염증 영향으로 규모가 축소돼 국내 업체 중에서는 현대로템만 참여했습니다. 현대로템은 전시회 참가를 통해 K2 전차의 폴란드 수출 영업에 나설 계획입니다. 폴란드는 군현대화 사업의 일환으로 신규 전차 개발, 양산 사업을 추진 중입니다. 이에 현대로템은 K2 전차를 폴란드 맞춤형 모델로 개조한 K2PL을 앞세워 폴란드 전차 사업 수주에 도전하고 있습니다. 현대로템은 MSPO에서 K2PL의 축소 모형을 최초로 공개하고 한국형 K2 전차 모형과 함께 비교 전시하는 등 폴란드 군 관계자들을 대상으로 적극적인 영업 활동을 펼칠 계획입니다. K2PL의 가장 큰 특징은 바퀴축을 기존 6축에서 7축으로 늘렸다는 점입니다. 국내 K2 전차보다 장비가 추가돼 중량이 늘어날 것을 고려했습니다. 주포는 기존과 동일하게 120mm 활강포를 채택했다. 포탑 상부 기관총에는 원격 사격 통제 체계를 적용해 전투원의 생존력을 높일 뿐 아니라 보다 정밀한 사격이 가능합니다. 또 전차로 날아오는 투사체를 요격하는 능동 파괴 체계와 전차의 전후좌우 시야 확보가 가능한 360도 카메라 등 현지 요구사항에 맞춰 다양한 사양을 갖출 예정이라고 밝혔습니다. 현대로템은 지난 2008년 터키에 K2 전차 기술 수출을 이뤄내는 등 K2 전차의 글로벌 경쟁력은 이미 입증된 바 있다며 K2PL은 폴란드 신규 전차 개발 및 양산 사업에 최적화된 모델로 향후 사업 발주 시수주까지 이어질 수 있도록 최선을 다할 것이라고 말했습니다.
현대로템 측은 터키에 제안한 알타이 탱크와 유사한 K2PL 프로그램 개념을 기반으로 한 다른 비즈니스 모델을 권장한다는 계획입니다. 로템은 기술 문서 형식뿐만 아니라 폴란드 생산 라인에 대한 수년간의 공동작업이라는 형태로 기술을 이전한다고 합니다. 폴란드의 디펜스24는 작년 현대로템의 폴란드 협력사인 HCP 회장과의 인터뷰를 통해 K2PL의 생각을 밝혔습니다. 이 인터뷰에서 K2PL 관련 부분만 발췌해서 살펴보겠습니다. 질문: MBT가 전장에서 계속 중요한 역할을 할까요? 질문: 많은 전문가들은 더 가벼운 차량이 점점 더 중요한 역할을 할 것이라고 믿습니다. 무거운 추적 플랫폼이 필요하다고 생각하십니까? 대답: 특히 중부 및 동유럽의 운영 환경에서 그렇습니다. 10에서 15년 전까지만 해도 MBT의 하락 가능성에 대해 많은 논의가 있었으나 이제 전차로의 복귀는 기본적으로 모든 유럽 네이토 국가는 아니지만 대부분 국가에서 이루어집니다. 그리고 유럽군뿐만 아니라 미군도 전차에 대한 잠재력을 확인하고 현대화에 박차를 가하고 있습니다. 최근에 전차 무용론에 대한 논의는 무겁고 장갑이 달린 추적 플랫폼이 여전히 전장에서 매우 중요한 역할을 하고 있음을 분명히 보여줍니다. 우리는 앞으로 무인 전차 플랫폼이 점점 더 많은 작업을 맡을 것이라는 점을 알고 있지만 대부분은 아직 개발 단계에 있습니다. 서비스를 시작하더라도 잠시 동안은 재래식 전차와 상호작용해야 합니다. 질문: K2PL 프로그램은 전차의 광범위한 플랫폼화로 폴란드 국방부의 요구사항을 받아들여야 합니다. 대답: 우리의 제안에 대한 세부 사항은 국방부 또는 심지어 정부 차원의 결정에 따라 달라질 것임을 기억해야 합니다. K2PL 팀으로서 우리의 임무는 프로젝트 구현을 위한 최적의 경로를 준비하는 것입니다. 최종 요구사항과 전차 프로그램의 일정에 따라 제안 구성이 다를 수 있지만 어떠한 경우에도 우리는 한국으로부터의 광범위한 기술 이전을 가정으로 합니다. 이 작업의 특이성은 특정 요소의 생산을 폴란드로 이전하는 것보다 더 오래 걸릴 수 있음을 의미합니다. 그러나 당분간은 기술 분석과 대화가 오갈 것입니다. 우리는 국방부의 요구사항에 매우 유연하게 대응하고 있으며 어떠한 요구에도 잘 대비할 것입니다. 한국의 파트너도 비슷한 유연성을 보여줍니다.
질문 K2 전차는 한국의 조건에 적합한 매우 특정한 구조입니다. 다른 서방의 최신 버전보다 약간 가볍습니다. 이것이 현대화에 대한 취약성을 드러내는 것은 아닌지, 또한 폴란드 지형 조건에서의 사용 가능성에 어떤 영향을 미칩니까? 대답 언급했듯이 무게는 약 55톤으로 약간 더 가벼운 전차입니다. 나는 이 디자인이 에이브럼즈나 레퍼드 2보다 폴란드 군대에 훨씬 적합하다고 생각합니다. 폴란드 군대는 항상 60톤을 넘지 않는 차량과 40톤을 조금 넘는 T-72 탱크를 사용했으며 T-72 전차는 여전히 폴란드 군의 대다수를 구성하고 있습니다. 두 번째 문제는 3명의 승무원의 탑승으로 인건비를 1/4로 줄일 수 있다는 것입니다. 또한 이 전차가 네이토 주요 군대에서 사용하는 다른 전차보다 약간 더 콤팩트한 디자인을 가지고 있음을 인정하지만, 반면에 승무원의 작업 조건은 PT-91이나 T-72 전차보다 훨씬 편안합니다. K2 프로젝트는 다양한 유형의 탱크를 분석한 결과이며 그 장점을 결합한 것입니다. 한국군은 미국 에이브럼즈 전차뿐만 아니라 러시아 T-80U도 알고 있었는데 러시아 부채에 대한 보상으로 최소 한 개 대대를 확보했습니다. 우리는 또한 능동방어 시스템을 채용하고 장갑을 강화하여 전차의 무게를 늘릴 준비가 되어 있습니다. 그러나 탱크의 구성은 선택한 우선순위에 따라 달라집니다. 약간 더 가벼운 전차는 훨씬 더 이동성이 뛰어납니다. K2에는 1500마력의 엔진이 탑재되어 있으며 이러한 엔진은 종종 60톤 이상의 전차의 동력을 공급합니다. 질문: 한국과의 협력을 선택한 이유는 무엇입니까? 대답: 한국인들은 기동성과 화력이 매우 높은 전차를 만들기로 결정했습니다. K2에는 또한 수압식 서스펜션이 있습니다. 이것은 매우 현대적인 사격 통제 시스템과 55구경 배럴을 가진 대포와 마지막으로 빠른 장전수와 결합하여 많은 잠재력을 제공합니다. K2 전차는 전장에서 매우 빠르게 움직일 수 있으며 강력한 패시브 아머로 보호를 유지하면서 효과적으로 적을 공격할 수 있으며 소프트 킬 및 향후 하드 킬과 같은 액티브 시스템을 사용하여 보호 수준을 추가로 향상시킬 수 있습니다. 하지만 폴란드 국방부가 장갑 방호를 강화하고 싶다면 우리는 준비가 되어 있습니다. K2는 현대화가 가능한 개방형 아키텍처의 새로운 구조입니다. 한국인들은 아마 무인 전차 시스템과의 통합을 위해 그것을 더 발전시킬 것입니다. 따라서 K2PL은 2030년 이후에 구현되고 동일한 데이터베이스를 기반으로 하는 차세대 플랫폼으로의 원활한 전환을 보장할 것입니다.
질문 K2PL 프로그램에 따른 기술 이전에는 layered armor와 능동 방어 시스템, 사격 통제 시스템과 같은 핵심 기술도 포함됩니까? 답변. 현재 한국 파트너는 기술 이전에 대해 특별한 이의를 제기하지 않았습니다. 그러나 특정 기술은 정부 간 수준의 승인이 필요합니다. 나는 K2PL 전차가 대한민국 육군에서 사용되는 전차보다 훨씬 더 발전할 수 있다고 덧붙이고 싶습니다. 예를 들어 한국 육군은 비용 효과 비율을 평가한 후 3 시리즈까지 능동 방어 시스템을 탱크에 설치하지 않기로 결정했습니다. 반면 폴란드에서는 능동 방어 시스템이 첫 번째 전차에서 탑재되어야 한다고 생각하며 추가 업그레이드에 있어서도 더 유리합니다. 따라서 우리는 광범위한 산업협력 프로그램과 함께 크고 야심찬 전차 프로그램을 구현할 준비가 되었습니다. K2PL은 폴란드 군뿐만 아니라 폴란드 군수 산업 전체에 기회가 될 수 있습니다. 전차의 부품들은 폴란드 회사에서 제조하기 때문입니다. 이를 통해 새로운 기술을 도입할 수 있을 뿐만 아니라 수출을 포함한 새로운 시장에 진입할 수 있습니다. 이상이 K2PL에 관련한 인터뷰의 전문입니다. 현재 유럽에서는 독일과 프랑스가 공동 개발하고 있는 차세대 전차인 MGCS를 개발하고 있으며 이 프로젝트는 2012년부터 프랑스와 독일이 현재 배치한 레오파드 2와 르클레르 전차를 교체하기 위한 프로젝트입니다. 폴란드는 유럽의 차세대 전차 개발 프로젝트인 MGCS 개발에 공동 참여를 시도했으나 독일과 프랑스로부터 거절당한 것으로 해외 언론에서 보도한 적이 있습니다. 독일과 프랑스는 폴란드가 개발에는 참여하지 않고 MGCS가 개발되면 완성된 전차를 구입하기를 원한다고 합니다. 이에 따라 폴란드는 MGCS에서의 공동 개발에서 거절당하자 미래 전차 기술을 얻기 위해서 한국과 협력한 것으로 보입니다. 폴란드는 평야 지역이 많은 나라로 광활한 평야를 방어하기 위해서 전차를 주력으로 삼고 있습니다. 이 인터뷰에서 보듯 당시 폴란드는 요구 조건에 맞고 미래 요구에도 대응할 수 있는 차세대 전차를 찾고 있으며 K2 전차는 폴란드가 요구하는 것을 가지고 있습니다. 아직 폴란드는 K2 전차 도입을 결정하지는 않았지만 도입 대가로 K2 전차의 기술 이전을 요구하고 있습니다.
앞으로 현대로템이 폴란드에 어디까지 기술 이전을 해줄지, 그것이 향후 해외 시장에서 또 다른 경쟁자를 만들 수 있는지, 또한 폴란드의 기술 이전 등이 포함된 수출을 진행하고 그 비용으로 K3 전차를 개발하여 해외 시장에 다시 나갈지 등을 면밀히 분석할 때입니다. 활용도가 높아지니 수요도 덩달아 늘었습니다. 소형 위성의 수요는 늘어나는데 문제는 발사 기회가 적다는 겁니다. 현재 소형 위성은 대형 발사체가 대형 위성을 우주로 보낼 때 얹혀서 보내집니다. 그러다 보니 대형 위성의 발사 스케줄에 맞춰야 하고 원하는 날짜에 발사가 어렵습니다. 특히 소형 위성은 기대 수명이 3년 정도로 짧은 경우가 많고 고장도 잦기 때문에 자주 발사해 교체해 주어야 하지만 발사 지연으로 위성 교체가 안 되는 경우도 있습니다. 물론 소형 위성들만 무더기로 발사하기도 하는데 어떤 경우에는 100개 이상을 한 발사체에 실어 보내다 보니 위성 업체들 사이에서 일정 조율이 어려운 경우도 발생합니다. 때문에 발사 기회를 늘리기 위해 아예 소형 발사체를 만들자는 움직임이 활발해지고 있습니다. 2006년 설립된 미국의 발사체 기업 로켓랩은 이미 소형 발사체를 기술을 확보했고 최근에는 일주일에 1번 로켓을 쏘는 것을 목표로 발사체를 개발하고 있습니다. 앞서 말했듯 우리나라는 이미 75톤 엔진을 활용한 발사체를 발사하는 데는 성공했습니다. 소형 발사체의 메인 엔진인 75톤 엔진은 확보되었고 위성을 싣는 1단에 탑재할 7톤 엔진도 개발되었으니 조립만 하면 어렵지 않게 소형 발사체가 완성될 것 같습니다. 왼쪽은 개발 중인 한국형 3단 발사체 누리호 75톤 엔진 5개와 7톤급 엔진이 들어간다. 오른쪽은 구상 단계인 한국형 소형 발사체 75톤 엔진 1개와 3톤급 엔진이 들어간다. 하지만 큰 난관이 하나 더 생겼습니다. 로켓을 쏘면 위성은 우주에 머물지만 나머지 로켓의 몸통과 추진체는 바다에 떨어집니다. 우리나라는 북쪽에 중국과 러시아가 있고 동쪽에는 일본이 자리 잡고 있기 때문에 로켓은 남쪽으로 고작 10도 각도 정도만 쏠 방향이 나옵니다. 그런데 75톤 엔진에 7톤 엔진을 묶어 발사체를 만들면 발사체의 잔해가 일본 오키나와에 떨어지는 것으로 계산됐습니다. 때문에 일단 발사체에 더 많은 연료를 집어넣어 오키나와보다 더 먼 바다에 발사체 잔해가 떨어지게 해야 합니다. 때문에 로켓의 1단부를 길게 만들어 연료를 더 싣고 1단이 무거워진 만큼 꼭대기인 2단부는 줄이기로 했습니다. 그래서 아직 만들어보지 않은 조그만 엔진을 또 개발해야 합니다. 이게 최근 항우연이 새로운 3톤급 소형 엔진을 개발하고자 하는 이유입니다.
아쉽게도 지정학적 위치 때문에 이미 만든 7톤급 엔진을 사용하지 못하고 엔진을 하나 더 개발해야 하는 겁니다. 물론 기술적 문제 말고 넘어야 할 산도 있습니다. 근본적으로 소형 발사체는 대형 발사체보다 수송 효율이 떨어집니다. 대형 로켓이 1kg을 우주에 실어 보내는 수송 단가는 360만 원 수준까지 떨어졌는데 소형 로켓은 낮게 잡아도 1kg에 3천만 원 수준으로 비쌉니다. 소형 발사체 자체가 작고 값싸기 때문에 자주 만들어 쏠 순 있겠지만 실제 가성비는 떨어지는 겁니다. 과연 이런 비용의 불효율을 감수하고라도 소형 발사체가 상업적으로 성공할 수 있을지는 분석이 더 필요해 보입니다. 하지만 민간인 우주여행마저 가능할 정도로 우주산업이 확장되는 지금 소형 발사체는 무한한 가능성을 갖고 있습니다. 위성뿐만 아니라 우주에 물자를 긴급하게 공급하는 사업을 생각해 볼 수도 있습니다. 예를 들어 우주선의 부품이나 우주정거장의 식품 같은 보급물자를 공급하는 일도 있겠고 항공급유처럼 우주선에 사용되는 연료를 급히 공급하는 일까지도 가능할 수 있습니다. 한마디로 우주주유소, 우주택배 사업에 뛰어들자는 겁니다. 물론 모두 꿈같은 이야기지만 실현 불가능한 것도 아닙니다. 우리나라는 누리호를 개발하는데 1조 9천억 원이라는 돈을 썼습니다. 일회성 이벤트로만 끝나기에는 아까운 비용입니다. 개발 비용이 상당한 만큼 확보한 기술을 적극적으로 재사용해야 합니다. 누리호 개발 과정에서 만든 75톤 엔진 기술을 그대로 이용해 소형 발사체를 개발하는 것이 충분히 가능한 만큼 소형 발사체의 상업 성과 활용 방안을 심도 깊게 논의해볼 시점입니다.